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한기총에서 전광훈 씨를 이단으로 규정했었죠. 십오일 날 최종 확정을 하기로 했었는데 어, 신문기사로 그 내용들이 나왔더라고요. 일단 소명 기회를 주기로 했다. 어, 저는 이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소명 기회를 줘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거나 한국 앞에 사과하지 않는 한 별 볼 일 없는 결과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한국에 사과하지 않고 뭘 소명을 하겠어요? 소명하고 자시고가 없어요. 자, 일단 서울신문 기사 내용을 좀 읽어드릴게요. 이단 판정 신중해야. 한기총 전광훈 목사의 소명 기회. 한국기독교총연합회가 전광훈 목사에게 소명할 기회를 다시 부여하기로 결정했다. 한기총은 십오일 오전 서울 종로구 한국기독교연합회관 대강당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 차 실행위원회를 열고 최근 이단 사이비 대책위원회 연구에서 이단으로 규정한 전광훈 목사와 김노아 목사에 대해 이 같은 결정을 내렸다. 김현성 이피 대표회장은, 임시대표회장은 회의 전 이대위원장과 잠시 의논했다. 이단 판정은 매우 신중해야 한다며 해명하지 않은 사람들의 잘못이 있지만 해당 인사들의 소명 자료가 없는 것도 사실이라고 밝혔다. 또한 전광훈 목사 측이 다시 해명을 하겠다고 하니 기회를 주는 것이 맞지 않겠느냐고 했고 이대위원장도 동의했다며 향후 회의에서 충분히 소명 기회를 주시기 바라고 자료가 들어오면 종합적으로 다시 판단해 달라고 요청했다. 아, 전광훈 측에서 소명을 하겠다. 이거 지난번에도 그랬거든요. 소명하겠다. 그리고 소명을 안 했거든요. 이번에도 소명하겠다라고 말하지만 안 할 겁니다. 그 해도 소용없을 겁니다. 왜냐? 아까 얘기했잖아요. 하나님 앞에 죄를 저지른 거거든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교리를 건드린 거거든요. 예, 그리고 해서는 안 될 말들을 내뱉은 거거든요. 이거를 회개하지 않고 어떻게 소명이 된단 말입니까? 한국계 공개적으로 사과하지 않고 어떻게 소명이 된단 말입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자, 마저 읽을게요. 김현성 임시대표회장은 한기총이나 이대의 관계자들을 감정적으로 공격하거나 비방하는 일을 삼가해달라 하며 불필요한 감정싸움이 되지 않도록 양측 모두 자제해달라, 차분하고 냉정하게 판단하도록 도와달라고 당부했다. 아, 여기 딸린 댓글들을 좀 훑어봤어요. 그 전광훈 씨의 이단 규정에 대해서 어, 일반 네티즌들도 관심들이 많더라고요. 그만큼 일단 유명하죠. 악명 높은 거지만 한국의 이미지를 추락시키는 주범이잖아요. 전도를 가로막는 주범이잖아요. 자, 그러면은 일반 네티즌들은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을까? 자, 그 댓글 내용을 좀 읽어드릴게요. 서울신문 내용을 읽어드렸기 때문에 서울신문에 달린 댓글들을 순서대로 읽어드릴게요. 일 위. 돈 때문에 주저하는군. 사이비가 사이비들을 꾸짖으려니 힘들제. 이건 이제 양쪽을 다 같이 비판하는 목소리가 일 위로 나왔어요.
이 위, 이단이든 아니든 목회자의 자질을 갖춘 인간은 아니다. 그렇죠? 예배 시간에 설교 시간에 욕하는 인간이 목회자 자질을 갖출 수가 없죠. 사람을 인격살인하는 사람이 목회자의 자질을 갖춘 것 아니죠. 이 거짓말을 수시로 하는 사람이 목회자의 자질을 갖췄다고 말할 수가 없는 거죠. 이건 맞는 말이에요. 세 번째, 자기네 신한테 까불면 죽는다는 놈이 무슨 크크크 크크크. 이것도 기독교는 아니에요. 기독교는 하나님이라고 그러죠. 카톨릭은 하느님이라고 할 거고, 자기네 신한테 이렇게 말을 쓰는 걸로 보면은 일반 네티즌입니다. 그 다음에 이 기독교인 같기도 하고요. 예수님은 세상 법도 지키고 세상 사람들이 덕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그동안 애국운동으로 모은 돈 전부 가난한 이들 위해 내놓고 말씀으로 돌아가서 사이비 정치 목사 소리 듣지 말고 말씀으로 국민들을 깨우세요. 애국운동은 건강한 시민단체들이 더 잘하고 있습니다. 그죠? 기독교인 같죠? 건강한 시민단체들이 앞장서야 됩니다. 전광훈 씨 같은 사람이 앞장서면은 애국운동도 다 망가져요. 누가 신뢰를 하겠습니까? 누가 따르겠습니까? 누가 지지하겠습니까? 국민들 대다수가 등 돌렸거든요. 기독교인들, 목회자들 대다수가 등 돌렸거든요. 그 다음 댓글, 하나님을 믿는 건지 목사를 믿는 건지 개신교 신자들 누굴 믿고 있나 돌아보길 바랍니다. 아, 근데 이 개신교 신자들이라고 말하면 안 돼요. 개신교 신자가 아니라 전광훈 광신도들, 전광훈 추종자들 이렇게 말해야 돼요. 정상적인 개신교 신자들은 전광훈 씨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인정할 수도 없고요. 사람은 고쳐 쓰기 힘든데 점점점 소명이라. 전광훈 소명하는 거 의미 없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 정도면 한기총이 이단인 듯. 크크. 이러니 교회가 욕을 처먹지. 하느님이 대체 몇 명이고 사기꾼들아. 적당히 헤쳐 먹어라. 기독교는 아닌 것 같아요. 하느님이라고 하는 걸 보니까 개신교인. 어, 개신교인들은 하느님 이런 말 안 쓰니까요. 뭐 요 정도까지만 읽어도 충분히 어, 네티즌들의 견해는 반영이 됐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여튼 소명을 어떻게 하는지 지켜볼 생각입니다. <laughs> 하여튼 재미있는 현상이 나올 거라고 기대가 됩니다. 하여튼 바로 잡는 이 일이 꼭 필요합니다. 전광훈 잘못된 교리, 잘못된 가르침, 잘못된 사상, 잘못된 마인드, 이거 뿌리 뽑아야 됩니다. 그래 한국교회가 삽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앞장서 주시고 또 필요하다면 싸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